차 엑스테리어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최신이고 흥미로운 차량들을 가장 자세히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소개해드릴 시간입니다. 바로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캠버 밴입니다. 현대차는 오랫동안 신뢰할 수 있고 미래지향적인 차량을 제작해온 브랜드이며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그랜드 스타렉스를 통해 가족용 차량, 비즈니스 운송, 그리고 라이프스타일에 특화된 실용성을 모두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밴이 아닙니다. 현대는 이 차량을 통해 다목적 차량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인상부터 확실합니다. 이천이십육 그랜드 스타렉스 캠버밴은 스타일, 크기, 그리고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조화롭게 담은 완전히 재설계된 외관으로 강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블랙 high glossy 그릴이 넓게 자리 잡고 있으며 내부에는 다이아몬드 패턴 mesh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그릴과 자연스럽게 연결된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시그니처 라이트로 시야 확보는 물론 차량의 공격적인 전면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하단 범퍼는 공기 흡입구와 lip 스포일러가 적용되어 단지 스포티하게 보일 뿐만 아니라 실제로 공기 흐름과 연비 향상에도 기여합니다. 측면부로 이동하면 전통적인 밴의 형태를 탈피하고 보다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날렵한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완만하게 떨어지는 roofline에는 brushed 알루미늄 roof rack이 장착되어 실용성과 세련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전면 펜더에서 후면까지 이어지는 깊은 캐릭터 라인이 강한 존재감을 부여하며 새로운 십구 인치 dual-tone 알로이 휠은 터빈 형태의 디자인으로 제동 성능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스포티한 감각을 자아냅니다. 블랙 wheel arch cladding과 함께 살짝 넓어진 wheel house는 오프로드 성능까지 암시하며 크롬 window molding, 방향 지시등이 내장된 body color 사이드 미러, 그리고 도어 개방 시 자동으로 펼쳐지는 사이드 스텝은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더합니다. 후면부에는 차량의 폭을 더욱 넓어 보이게 만드는 full wide 엘이디 light bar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Tail lamp는 입체적인 L자 형태로 디자인되어 야간 시인성을 높이고 시각적 깊이감도 더합니다. 하단 범퍼는 reflector와 skid plate가 통합되어 있어 도심 주행과 아웃도어 활동 모두에 어울리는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상위 trim에는 전동식 tailgate가 기본 장착되어 있으며 개방 시 광활한 적재 공간이 펼쳐져 가족여행, 비즈니스, 캠핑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powertrain 구성도 주목할 만합니다. 기본 모델은 정숙성과 효율성이 향상된 이 점 이 리터 씨알디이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고 출력은 이백 마력, 최대 토크는 사백사십 뉴턴미터에 달합니다. 디젤 수요가 낮은 시장을 고려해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 모델도 출시되었으며 최대 이백사십 마력을 발휘합니다. 그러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의 도입입니다. 일 점 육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강력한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이백육십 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제공하며 연비 또한 우수합니다. 모든 모델은 팔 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하고 있으며 전륜 구동 및 상위 trim에선 사륜 구동도 선택 가능합니다. 실내 공간은 그야말로 혁신적입니다. 기존의 실용 중심 밴 이미지를 완전히 벗고 고급 세단에 버금가는 품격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십이 점 삼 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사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곡선형 유리 패널로 통합되어 있어 시각적 일체감이 뛰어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최신 블루링크 connected car 시스템과 에이아이 음성 비서도 지원하여 운전 중 편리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센터 콘솔 하단에는 터치식 공조 제어 패널과 미니멀한 버튼식 변속기가 적용되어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시트 구성은 칠 인승, 구 인승, 그리고 최대 십일 인승까지 다양하게 제공됩니다. 특히 칠 인승 고급형 모델에서는 이 열 독립 captain chair에 reclining, 마사지 기능, 발 받침대까지 탑재되어 마치 비즈니스 클래스처럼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모든 좌석은 퀼팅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고 도어와 대시보드에는 무드 lighting이 연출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합니다. 각 좌석에는 유에스비-C 포트, 무선 충전 패드, 컵홀더, 트레이 테이블까지 마련되어 장거리 여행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안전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기술이 적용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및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쓰리디 surround view 카메라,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외부에서 주차할 수 있는 원격 스마트 주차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운전자 주의 경고, 보행자 및 자전거 인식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반자율 주행 기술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승차감과 정숙성 또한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고장력 강판과 흡음재가 더 많이 사용되어 외부 소음을 크게 줄였으며 독립형 리어 서스펜션은 울퉁불퉁한 도로에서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현대는 단순한 밴이 아닌 가족과 함께하는 럭셔리 크루저를 목표로 설계한 것이 분명합니다. 연비도 인상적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복합 연비 기준 약 십칠 킬로미터의 성능을 보여주며 디젤 모델은 십삼 점 일육사 킬로미터 수준으로 뛰어난 효율을 자랑합니다. 또한 최신 유로 칠 배출가스 기준도 충족하여 친환경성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캠버 밴은 단순한 승합차가 아닌 현대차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이 집약된 결과물입니다. 에스유브이의 고급감과 밴의 실용성을 절묘하게 결합하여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최적화된 차량으로 거듭났습니다. 고급 셔틀 운행, 다자녀 가족 캠핑과 로드 트립을 즐기는 분들에게 모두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캠버밴의 외관과 주요 특징에 대한 자세한 리뷰 잘 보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카 엑스테리어는 앞으로도 가장 멋지고 세련된 자동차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